여러분, 복잡한 한자를 쉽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최, 군더더기 최자, 데릴 사위 최자입니다. 자, 혹이라는 말은 군더더기니까 군더더기 최자고요. 그 다음에 처가의 입장에서 볼 때에는 자, 데릴 사위가 혹이니까 혹에 해당되니까 데릴 사위 최자가 됩니다. 자, 분석이 들어갑니다. 요것은 흙토 또는 땅을 나타내고, 요건 모방, 모날 방자, 방이 방자, 장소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칠복자가 있습니다. 자, 땅이 모네, 모나입니다. 땅이 모나. 모나니까 칠복 쳐서 가지런히 정리정돈합니다. 그렇게 정리정돈된 땅에서 놉니다. 놀 오자. 그냥 노는 게 아니고 거만하게 놉니다. 거만한 오자. 원래는 사람 인자가 딱 있어야 거만한 오자입니다. 사람이 놀 때 거만하면 안 되는데 거만하게 논다 해서 거만한 오자. 이거하고 같은 겁니다. 자, 만자를 봅니다. 이건 가로 알자입니다. 날일자, 해일자가 아니에요. 가로 알자 말합니다. 눈으로 봅니다. 눈목자의 변형입니다. 또 우자입니다. 말을 또 하고 눈으로 또 보고, 자, 산수 강산을, 풍경을 또 보고 가고 또 말을 또 하고 갑니다. 길이 멀겠어요? 가깝겠어요?
멀어요.
멀어요.
그래서 길멀 만자입니다. 길멀만 또는 길만자예요. 이게 있으면 다 만자가 됩니다.
네.
마음 심자가 변형된 게 이거죠.
네.
그래서 마음하고 관계된 만자니까 거만할 만자가 되겠죠.
마음이 너무, 마음이.
마음이 거만합니다. 이 만자를 알아놓으면 이게 있으면 다 만자라는 걸 알고 들어가죠.
네.
마음하고 관계되니까 거만할 만 이렇게 해보면 되겠고, 앞에 먹을 식이 있으면 뭘까요? 먹을 식이 앞에 올 왼쪽일 때 이렇게 길주가 있습니다. 이렇게 쓰면 뭐가 될까요? 많은 만자인데 무슨 만?
만,
먹는 거와 관계된 만자로 시작한 게 뭐가 있어요?
식.
만찬,
만두 만자입니다. 말했는데 항상 틀리죠. 틀린 쪽으로 말을 하죠. 오 대 오면 여러분들 꼭 틀린 쪽으로 옵니다. 자, 만두 만자죠. 만두 만자.
네.
만두 할 때 두 자는 머리 두 자를 써요. 머리 두 자를 씁니다. 만두 할 때 만자고. 그 다음에 참고로 나온 김에, 자, 이게 길멀 만자, 길 만자, 이게 있으면 다 만자가 된다 했죠.
네.
물이 있으면 뭐예요? 물이 퍼졌죠. 물 퍼질 만.
음.
물이 흩어졌죠. 흩어질 만. 그죠? 자, 낭만. 낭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뭘 말해요? 낭만은 딱 정리정돈돼 있고 정형화돼 있어요. 딱 흩어져 있고 좀 자유분방해요.
자유분,
자유분방해요.
그래서 낭만할 때 만자 되겠죠?
네.
만화. 대충대충 그리죠?
네.
만화할 때도 이 만자 쓰겠죠?
아.
그런 만자가 많이 됩니다. 참고로.
네.
자, 마음심 있으면 거만할 만자. 이해하죠?
네.
이게 길멀만, 길만자 있으면 다 만자가 된다 해서 만자 간단히 몇 개만 살펴봤고, 자, 요것은 주검 시자입니다.
길, 멀,
죽음을 나타내기도 하고 몸을 나타내기도 하고 집을 나타내기도 한다고 여러 번 말했습니다. 주검 몸 집 해봐요. 주검 몸 집.
주거 몸집, 지금 몸집,
주거 몸집,
주검 몸 집.
주거 몸집,
주거 몸집,
이런 것을 딱 묶어서 외웁니다. 주검 몸 집.
주거 몸집,
주거 몸집,
자, 여기서는 집입니다.
주거 몸집, 주거 몸집, 예, 몸집,
자, 집에서 애 고자, 애 고자, 자, 예로부터 집에서 살아서 안 살았어?
살았어요.
그 살 거자, 살 거자. 주거, 거주할 때 거자. 근데 사람이 앞에 붙어보면 말 만듭니다. 재밌게. 사람이 살 거자. 살만 하면은 거만해져. 그러면 안 되는데. 거만할, 이게 거자니까 거만할 거.
거, 거,
자, 마음심이 있으니까 여기에 있으면 만자 됐고, 여기에 있어서 만자가 됐고, 마음심이니까 마음심과 관계된 만자, 거만할 만.
거마,
요거 두 개 다 뭐? 사람이 놀 때 거만하게 놀아. 거만할 오. 자, 땅이 모네, 모나게 났어. 모난 땅인데 쳐서 가지런히 만들었어. 거기서 논다고, 거만하게 논다고 같은 거예요.
네.
있죠? 그럼 오만, 그죠? 거만 이렇게 되겠죠?
네.
자, 그럼 여기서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이게 뭐라고요? 자, 땅이 모네, 모나서 쳐줬어. 정리정돈 해줬어. 거기서 논다고 했죠?
네.
제가 외워지게 말을 만들지 않습니까? 그러면 좀 외워지게 말을 만든 것을 머릿속에 넣어서 외우시라고요. 자, 놀로자 또는 무슨 오?
거만할 오.
같은 거라고 같은 거. 사람 인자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된다. 원래 있는 걸 많이 써요. 그죠?
네.
네.
놀로자, 거만한 로자. 자, 뭘 가지고 놀아? 뭘 가지고
조개,
돈과
놀로자도 되고 거만한 로자도 되니까 두 가지 다 넣어봐봐.
조, 조개 가지고
뭘 가지고 노, 놀거나 또는 거만하게 놀아?
조개,
조개와 돈.
조개 패자가 있으면 조개와 돈이 아니고 돈 재물.
돈재물.
조개패, 옛날에 화폐 대신에 조개, 조개를
돈 가지고,
예, 예, 예.
썼으니까, 조개 껍데기를 썼으니까, 그 조개 껍데기, 조개패가 있으면은 뭐가 돼요?
돈재물.
동제,
돈과 재물을 나타낸다고. 이게 돈과 재물을 가지고 놀긴 노는데 어떻게 놀아?
놀아, 거만하게,
거만하게.
어, 이게 놀오자도 되고 거만한 오자도 되니까 거만하게 놀아. 거만하게 노니까 좀 안 좋죠?
네, 네.
건방지죠? 그러니까 뭐가 나버렸어?
혹,
벌로서 혹이 나버렸어.
음.
벌로 혹이 났다고. 재밌어요? 안 재밌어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혹은 군더더기죠? 없애야 될 게 난 거니까 군더더기 최자도 되죠?
네,
네.
네,
처가 입장에서 볼 때 사위, 대릴 사위는 좀 혹처럼 <laughs> 혹 같은 존재죠? 아, 물론 그런 생각 안 하겠지만 말하자면 그렇죠?
네,
그래서 대릴 사위라는 의미도 된다. 이 최자가. 이해하시겠죠?
네,
네.
자, 나중에 여러분 조만간에 대릴 사위 또는 사위와 관련된 한자와 단어를 묶어가지고 한번 딱 살펴볼 겁니다. 대릴 사위와 사위에 관련된 한자와 단어 재밌겠죠? 예고를 합니다. 한 사, 오일 안에 나옵니다. 유튜브에. 일단 대릴 사위 최자까지만 해놓습니다. 자, 더 할 거 없죠? 자, 복잡한 한자를 어떻게 됐어요?
네.
재밌고 쉽게 된 것이죠?
재밌게.
수고하셨습니다.
오, 대단해요.